슬슬 입에 딱지 앉을 것 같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요하니 하나 강조할게요. 서브컬처 게임 업계, 아니 게임 업계에 있어 계절적인 요인에 따른 가장 큰 성수기는 역시나 여름입니다. 현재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고 있는 이천이십사 년 여름 시즌 또한 되돌아보면 수많은 이슈가 끊이질 않았죠. 그리고 여름 시즌 중에서도 가장 하이라이트로 치는 것이 바로 팔월입니다. 아무래도 더위가 절정을 맞이하기에 벗기에도 편하고 게임하기 좋은 휴가철도 집중되고 학생 입장에서는 방학까지 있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면 올해 팔월 국내 서브컬처 게임 업계의 성적은 어땠을까요? 깨쓰통 랭킹, 먼저 오늘은 모바일 인덱스의 데이터를 통해 주요 서브컬처 게임들의 팔월 국내 엠에이유와 디에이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센서타워의 데이터를 통해 살펴보는 매출 추정치 분석도 곧 나오니까요. 먼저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올해 여름 최고의 화제작 중 하나였던 호요버스의 젠레스 존제로 이야기부터 해보려고 해요. 지난 칠월 초에 출시해서 이번에 지표 집계 첫 달째를 맞이한 이 게임은 과연 어느 정도의 유저들을 끌어모았을까요? 바로 결론부터 찍고 말하자면 젠레스 존제로의 대한민국 팔월 엠에이유 추정치는 약 삼십 점 오만, 그리고 평균 디에이유는 약 육 점 육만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렇게 숫자만 보면 어느 정도의 성적인지 감이 잘 안 오시죠? 제가 데이터를 집계하는 서브컬처 게임들 중 팔월 엠에이유 사 위에 해당하는 성적입니다. 다만 평균 디에이유 기준으로는 팔월 칠 위 정도의 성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 게임 출시 이전에 끌어모았던 관심, 그리고 호요버스라는 이름값에 비하면 굉장히 아쉬운 첫 달 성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건 젠레스 존제로가 아무리 호요버스의 후광이 있다고 해도 게임의 소재, 장르, 플레이 스타일, 아트 등 모든 것이 차별화에 신경 쓰다 보니 오히려 대중적인 호응을 이끌어내는 데는 실패했다는 분석을 해볼 수 있을 듯 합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콘솔 액션 게임에 익숙하고 원신이나 스타레일과는 다른 스타일의 게임을 원하는 유저들에게는 어필하는 데 성공했지만 서브컬처 게임 업계의 주류에게서부터 호응을 이끌어내는 데는 실패했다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위 호요버스식 비엠의 부담은 기존 원신이나 붕괴 스타레일과 큰 차이가 없었기 때문에 많은 비판을 받았습니다. 여기에 조금 더 깊게 들어가자면 게임의 반복 플레이 등에 대한 구조적인 문제도 짚어볼 수 있을 듯한데, 뭐 이번 영상은 일단 젠레스 존제로의 리뷰 영상은 아니니까 이쯤에서 줄이고요. 아무튼 이제 막 첫 달의 성적이고 무엇보다 유저수도 유저수인데 젠레스 존제로의 성적은 사실 매출도 함께 봐야 조금 더 자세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어지는 깨쓰통 랭킹 매출편에서는 이 게임의 매출 그리고 각 국가별 지표까지 좀 더 상세하게 분석할 테니까 기대해주세요. 이제 팔월 서브컬처 게임 엠에이유 기준 국내 유저수 탑텐을 살펴볼게요. 먼저 십 위는 앙상블 스타즈. 리듬 게임은 평균 디에이유 자체는 다른 장르에 비해 낮지만 캐주얼하게 오래오래 즐기는 유저가 많기에 엠에이유가 높게 잡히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팔월 역시 꾸준한 인기 속에 큰 변화 없이 높은 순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 위는 명일방주. 팔월 초에 있었던 사 점 오 주년 이벤트의 영향으로 사 개월 만에 엠에이유를 대폭 끌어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워낙 많은 유저들이 몰입하면서 즐기는 게임답게 평균 디에이유 또한 높은 수치를 기록했는데요. 이 게임은 현재 레인보우 식스 시즈와의 한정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구월에도 좋은 성적을 거둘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팔 위는 나혼자만 레벨업 어라이즈. 지표 집계 세 달째. 여전히 오픈빨은 빠지는 중이지만 그래도 전달에 비하면 지표 하락폭을 낮추는데 어느 정도 성공했습니다. 팔월 중순에 진행한 백 일 이벤트의 영향이라고 분석할 수 있는데요. 이 게임은 구월에 게임의 첫 번째 대회를 개최하고 지속적으로 유저들과의 소통도 진행할 예정인데 과연 다음 달에는 이 화살표의 방향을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칠 위는 명조 워더링 웨이브. 이 게임 또한 마찬가지로 지표 집계 세 달째 오픈 초기 효과가 빠지는 중인데 아쉽게도 나혼랩과 다르게 전달 대비 떨어지는 속도를 완화하는 데 실패했습니다. 팔월 중순에 신캐릭터의 출시로 한 차례 주목을 받기는 했지만 전반적으로 오픈 초기에 비하면 게임에 대한 활력 자체도 많이 떨어진 상황인데요. 구월에 출시 예정인 신캐릭터 그리고 일 점 이 버전 후반부 콘텐츠가 과연 분위기를 바꿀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육 위는 프로젝트 세카이. 앙상블 스타즈와 마찬가지로 너무나도 안정적인 지표를 유지 중이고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위는 블루아카이브. 이전 달 대비 소폭 하락했지만 그래도 칠월 말에 진행한 삼 주년의 영향이 아직 남아있는 덕분에 팔월에도 높은 지표를 보이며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평균 디에이유 또한 십만을 넘겼는데 정말 얼마나 많은 유저들이 열성적으로 게임을 즐기는지 이런 데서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구월에는 큰 이슈가 없지만 워낙 인기 게임인 만큼 유저수 지표는 계속해서 높은 수치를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 위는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젠레스 존제로. 다시 말하지만 호요버스 게임의 기대치에 비해 첫 시작이 그렇게 좋지 못한 것이지만 어찌되었든 이천이십사 년 신작 기준으로는 분명 높은 수치의 스타트입니다. 이 게임은 구월 말에 버전 일 점 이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 과연 다음 달 성적은 어떻게 나올지 기대됩니다. 삼 위는 승리의 여신 니케. 네, 이 게임 덕분에 호요버스 게임이 국내 엠에이유 기준 top 일, 이, 삼를 차지하는 사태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지난 칠월에 여름 이벤트를 크게 진행하면서 엠에이유 또한 크게 끌어올렸는데 사실 정상적이라면 팔월에는 그 역풍을 맞아 지표가 떨어져야 하거든요. 하지만 에반게리온과의 콜라보레이션 덕분에 방어에 성공하면서 무난하게 삼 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의 패턴상 콜라보레이션이 끝나면 약 한 달간은 반강제로 쉬어가는 기간이기 때문에 다음 달은 한 달 쉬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일 위하고 이 위는 말 안 해도 아시겠죠? 원신과 붕괴 스타레일. 이중 붕괴 스타레일은 신캐릭터의 픽업이 있기는 했어도 아주 큰 이슈나 이벤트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유저수가 소폭 상승하며 무난무난하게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즉 이 게임도 이제는 유저들이 점점 콘크리트화 되어간다는 이야기 되겠는데요. 원신 또한 다른 모든 서브컬처 게임들과 비교했을 때 정말 압도적인 수치로 국내 엠에이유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참고로 원신은 팔월 이십팔일에 대망의 나타 지역이 열리며 버전 오 점 영 업데이트가 진행되었죠. 하지만 이번 팔월에는 딱 삼 일간의 데이터만 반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실제 업데이트의 영향은 다음 구월 데이터를 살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탑텐에 들지 못한 게임들 성적을 살펴보겠습니다. 가디언 테일즈는 칠월에 N주년이 있었음에도 엠에이유 지표를 끌어올리는 데 실패했는데 팔월에도 눈에 띄는 하락을 보여주어서 아쉬움을 남겼고요. 카운터사이드는 오리진 일 점 오 주년 이벤트의 진행 여파로 오랜만에 엠에이유를 대폭 끌어올렸고 아우터 플레인 또한 칠월 대비 지표를 끌어올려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리고 서브컬처 게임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질 만한 게임들의 지표를 살펴보면 이와 같습니다. 눈길을 끄는 게임은 역시나 이 게임, 에이에프케이 새로운 여정인데 굉장히 높은 수치의 첫 달 지표를 보여주면서 좋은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쿠키런 아이피의 신작인 쿠키런 모험의 탑 역시 마찬가지인데 이들 게임은 매출에서도 할 이야기가 있어서 이어질 깨쓰통 랭킹 매출편에서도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볼게요. 깨쓰통 랭킹 유저수편 팔월 랭킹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팔월은 유저수보다는 매출 쪽에서 할 이야기가 더 많습니다. 아 맞다, 엔씨소프트의 호연 또한 초반 성적에 대해 매출편에서 한 번쯤 짚고 넘어갈 계획입니다. 그런 만큼 이어지는 매출편, 언제나 그랬지만 많은 기대는 하지 말아주시고 기다려주세요.